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앙입니다. 이제 9월입니다. 9월달 도테라 프로모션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테라가 9월부터는 다이아몬드 클럽이 진행이 됩니다. 아주 많은 신규 프로모션 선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매달 진행되는 도테라 LRP 125PB 고정 회원분들이 받는 이달의 선물은요, 아데노산의 함량이 높은 주름 개선 anti-wrinkle 마스크팩을 선물로 받습니다. 요거 박스채 받아요. 이거 오늘 제가 본사 가서 받아온 겁니다. 5개의 팩이 들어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요 팩 좋습니다라고 종종 설명을 드렸어요. 이름도 너무 길어요. anti-wrinkle tightening 마스크팩이에요. 기능이 이름에서만 적어도 3가지가 있는데요. 이 마스크팩 안에 6가지의 아미노산과 3가지의 펩타이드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양 공급이 굉장히 풍부하고요. 피부에 탄력을 많이 줄 수 있는 배합입니다. 에센셜 오일로는 고가의 오일들이 들어있습니다. 로즈, 라벤더, yarrow pom, frankincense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트 자체도 굉장히 기술력이 높은 바이오 나노테크의 특수공법으로 만들어진 천연 대나무에서 뽑아낸 시트입니다. 이 시트 자체가 셀룰로스라고 하는 100%의 천연 시트인데요. 자체의 탄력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밀착력 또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저는 이 팩을 진짜 많이 쓰고 있어요. 너무나 사랑하는 팩인데 이달 나왔어요. 내가 한 번도 써보지 않았다. 선물로 받아서 써보시면 아마 매니아가 되실 팩입니다. 가을 환절기이기 때문에 이제는 보습력을 정말 많이 챙기셔야 돼요. 도테라가 이렇게 시즌에 맞춰서 선물을 또 주니까요. 125PB 15일까지 LRP로 주문해서 받아가시면 좋습니다. 5개 시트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5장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달에 10% 할인되는 오일은요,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오일입니다. 패스트텐스입니다. 저는 개별 가이드를 많이 해요. 상담 요청이 많이 있는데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 두통이 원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복합적인 원인들을 한 번에 쓰겠다, 한 번에 풀어내겠다라고 메인으로 잡는 블렌딩 기술력이 정말 좋죠. 오일이 패스트텐스입니다. 이게 금액대가 있는데 이 오일이 10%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때 꼭 구매하셔야 되는 거예요. 도테라에서 현명하게 오일을 collect하고 구매하시는 방법은 그달에 나오는 10%의 오일을 꼭 LRP로 <laughs> 주문하시는 게 가장 좋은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패스트텐스는 제가 개별 영상을 또 찍어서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사용처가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도테라 9월 4일에 금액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스트텐스는 1일부터 3일까지는 39,600원에 판매가 되고 4일부터는 41,400원으로 판매가 됩니다.
자, 이번 달 도테라에서 신규 회원 가입을 위한 프로모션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오픈된 게 50, 50 포인트를 주는 프로모션인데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나와요. 100PV 이상의 신규 가입을 하시는 분과 그분의 추천인에게 계정에 50포인트를 선물로 줍니다. 이 50포인트는 대략 6, 7만원 상당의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도테라는 포인트 제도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적립률 자체도 높아서 한번 고정 회원분들은 정말 끝까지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이 도테라의 포인트 제도인데요. 그냥 50포인트 6, 7만원 돈을 그냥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다음 달 계정에 50포인트가 쌓이면 현금처럼 오일을 혹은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가입을 많이 하시게 되면 50포인트씩 곱하기 하시면 많은 포인트가 쌓입니다. 100PV 정도면 대략 10만원가량의 오일을 혹은 도테라 제품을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9월달 도테라 다이아몬드 클럽 시작됐습니다. 항상 도테라는 하반기 9월달부터 12월달까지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이 다이아몬드 클럽은 신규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혜택을 주는 거예요. 신규 가입을 다이아몬드 클럽을 진행하시는 사업자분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그 달에 무료 선물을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9월달 다이아몬드 클럽으로 100PV 이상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시트러스 블리스라는 블렌딩 오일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 시트러스 블리스는 멘탈 건강과 신체에 에너지를 줄 수 있고 다이어트에 쓸 수 있는 블렌딩 조합입니다. 200PV 이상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 시트러스 블리스와 함께 또 다른 멘탈 케어가 가능한 오일이죠. 세레니티가 선물로 나갑니다. 여러분 요렇게 받으시잖아요. 금액 상당으로 치자면 7만원 상당의 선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200PV 이상 신규 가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선물이 나가는데요. 다이아몬드 클럽을 진행하고 계시는 분을 통해서만이 나갑니다. 신규 가입 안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 선물까지 받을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9월달 도테라 프로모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챙겨 가셔서 최대한 많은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개별 영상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